자, 보세요. 또 이 수협은행과 회원조합의 올해 대출 현황을 보니까 어업 관련 대출 비중이 상당히 작아요. 1금융권인 수협은행의 경우에 전체 대출의 7.8%이고 2금융권인 지역회원조합의 상호금융은 11.5%에 불과합니다. 어업 관련 대출이. 반면에 이 수협은행과 지역상호금융 모두 부동산 임대업 대출이 30%를 넘고 있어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, 은행장님? 이 부동산 대출이 이렇게 많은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 수협이 어업인과 수산업인들을 위한 금융기관 아닙니까?
예, 저희들이 이제 어업인과 수산업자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이제 금융 지원을 하는 그런 방법도 있고요. 또 하나는 저희들이 시장에서 영업을 해서 간접적으로 어업인들이나 수산업분들한테 교육이라든지 각종 지원 사업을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희들이 보전하기 위해서 시장에서 영업 활동을 좀 더 많이 하고 있다. 그렇게 말씀 올리겠습니다.
여기서 돈 벌어가지고 공적자금 갚은 거예요?
그 일정 부분 말씀 올릴 수 있겠습니다.
그러니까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 어업 관련 대출 비중을 수협은행은 늘려야 된다라고 보는 거예요. 이 부동산 임대업자들은 대출하는 것이 아니라 이 어업인들이 뭐 담보가 부족해서 그런 겁니까? 부족할 수가 있죠. 그렇지만 수협은 어촌 어업인에게 특화된 금융기관이다, 금융사이다라는 걸 명심을 하시고 어업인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하는 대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수협은행은 노력을 해야 된다. 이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.
예, 명심하겠습니다.
또 하실 얘기 있습니까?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? 네?
실제적으로 어업인이라든가 지원 비율은 저희들이 낮아지고 있지만은 절대적인 지원 금액은 늘어나고 있습니다. 예, 그 말씀 올리겠습니다.
네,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